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그 리그 오브 레전드인데요. 여러분들, 제가 저번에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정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저번에 말했듯이 오버워치는 어머 어떡해.
오버워치는?
자, 리그 오브 레전드는 top이랑 미드 그리고 봇 정글이 있다 했죠. 오늘은 봇을 갈 겁니다. 바로 형동님과 저랑 같이 봇 듀오로 가서 상대를 아근 아근 지근 지근 밟아 먹도록 하겠습니다.
봉쇄죠? 봉쇄죠? 봉쇄죠?
그거 일반은 알지? 그 픽하는 거 먼저 채팅에 쳐야 되는 거 알지?
일반은 채팅으로 픽을 하더라고.
그거 잘할 자신 있어?
아, 당연하지.
3, 2, 1! <laughs> 이 정도면 됐어.
<laughs> 됐어.
<laughs> 일단 내가 베인을 많이 해봤거든. 내가 김창수식 베인을 잘해.
김창수 씨가 누군데?
내 친구, 내가 채팅에다 물어볼게. 님들 베인을 거꾸로 하면 인베, 인베고 땡겨!
여기 되겠네. 야, 이거 가봐.
땡겨!
된다.
땡겨! 땡!
야, 상배 크리스타나 저거 바로 잡을 수 있어.
안녕하세요, 크리스탈. 안녕하세요. 땡겨!
그렇지! 살고 싶으면 전면 써라.
예! 땡겨! 땡겨!
야, 근데 너 선고 찍었었어?
이게 센스지. 내가 방금 일부러 안 찍고 있었다가 마지막에 찍은 거.
야, 진짜 남다른 역시 불주먹 김재원이야.
왔다 왔다 땡겨! 내가 나간 척 할게.
아, 일부러 하나 거야? 나 없는 거야?
우리 서포 나감 개 어이 없냉 리포점 안와 으으.
<laughs>
우리 서포 학원감 땡겨!
아니, 레벨 3이니까 하나. 지금 아, 뭐야! 아, 야, 빼, 쫄았어. 학원 다녀왔습니다.
<laughs> 그럴 줄 알았다. 에이, 이거나 먹어라, 얍!
<laughs>
<laughs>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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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 봐봐. 오!
그렇지, 또 드롭해. 3타. 됐어. 야.
이때다! 차!
야!
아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싸, 이거 내 거다 이제. 아트록스 뭐야? 이거 우리가 이기지 않냐? 너 흠낫 들었으면은
우리가 무조건 이기지.
각 나왔죠?
뭐지? 무슨 각이지?
야, 도발해봐. 너 도발 잘하잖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도발 걸렸다, 걸렸다.
빡쳐. 야, 빡쳤어. 야, 빡쳤어. 야, 나 mana가 없어. 이거 mana 왜 이렇게 없어?
오케이. 와, 오, 뭐야, 뭐야,
어? 뭐야 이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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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<laughs> 오, 나이스.
나이스, 여기 때. 오케이.
알았어.
야, 이거 마우스 버그.
아, 편집자님 편집하기 귀찮을 테니까 대신 해드릴게요. 아, 더러워!
여기 와드가 없어, 이게. 개꿀이죠?
네, 한번 더 해볼까? 아, 우리 서폰 나감. 어이없냉. 아우. 알바가슴. 뭐야, 나오면 어떡해! 속이고 있었는데.
끌었다! 재원아! 그렇지!
그렇지!
아, 예!
이거지!
뭐야, 야, 여기 풍선이 있다, 풍선이. 이거 봐봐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 풍선이.
<laughs> 봉순이 뭐야? 이 자식 요즘 살쪘더니 여기서 밥 먹고 있었구나? 잠깐, 여기 뭐 수상한데? 드래곤 먹고 있는 거 아니야? 오, 진짜였네?
오, 야, 드래곤 때리지 마! 그렇지! 조사! 조사!
야!
야, 그까지 마, 그까지 마.
자, 여기서 촤!
비재원.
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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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!
너 실력이 챌린저인데 이러다가 라이너 쪽에서 막 용병 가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나 이러다가 롤 프로게임 하면 어떡하지?
자, 하마 잡아줄게.
오케이. 아, 맞다. 나 집에 가야겠다.
야!
땡겨!
땡겨요! 다 피해줘버리죠. 아이고, 걱정 마세요. 내가 뛰어. 아,
야!
야.
와우! 여기서 편집해서 아저씨가 밑에서 나면서 와우! 띵! 하고 다시 내려가는 그 짤.
<laughs>
야, 너무 잘했다.
야, 재원아, 너 왜 이렇게 잘해?
그니까 프로게이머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?
아, 야, 내가 칭찬을 해주면 니도 좀 해줘. 야, 너 그거 방금 뭐야?
<laughs>
최장이 저거! <laughs> 이거 느리게.
편집! 편집! <laughs> 편집!
아, 뭐 편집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자, 간다. 빼면서 넣어주고, 딱 끌어주고, 딱 한번 딱 띄워주고, 도망간 다음에 네가 딱 죽이라고!
좋아, 좋아. 일단은 이때다! 휴, 내가 나타났어. 걱정마 형도. 내가 나타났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?
아니, 김재원 뭐하냐고!
내가 나타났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? 와, 내가 영웅처럼 나타나서 다 죽여버리는 센스.
내가 막고 있는데 안 도와주냐고!
와, 형동님이 죽기 직전까지 위험에 빠지다가 내가 마지막에 나타나서 형동님을 구해주는 마치 백마탄 기사님.
안 멋있어!
자, 이거 봐봐. 이거 무한도.
죽어라, 죽어라. 오, 야, 방금.
아잉?
어? 아니? 어? 이기겠는데? 이거 이기면 내가 갈비 사줌.
아!
미니언 좆대! <laughs> 자, 우리 된단 말이야.
예! 끝났어, 끝났어.
야, 너무 완벽하다.
너무 쉽게 끝났는데? 나 서포 뭐하지? 애니비아 서포.
왜 그래? 내가 골라줄게.
애니비아 서포. 아, 나 지금 애니비아 샀어. 애니비아 진짜 좋아. 나 한번 믿어볼래?
아, 좋아.
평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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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민원 때렸당.
나 상대 루시안보다 잘 먹고 있어. 야, 뭐냐 지금?
아, 실수, 실수, 실수. 실수, 정수, 유리수, 무리수.
야, 근데 좀 해봐봐. 기절 같은 거.
짜자자자짜짜.
오!
짠! 짜라따따따라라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.
잡으면 레전드!
어여!
아, 뒤질라고.
아, 내가 죽을 뻔했다.
아,
다행이다. 내가 진짜 얼음벽 세우는 건 일관경경이 있는 사람이라서 나만 믿어.
이게 뭐야? 나도 얼음에 약간 그런 게 있는데.
우리 둘 다 얼음에 관련된 뭔가 있잖아. 키키? 조심해! 휴!
오, 야!
아, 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드디어 제대로 쓰네. 야, 들어가기 너무 무섭다. 어?
와우. 마오카이가 못 때려.
야, 잡아, 잡아, 잡아! 잡아!
나이스!
그렇지! 야, 기절시키고 도망가!
아!
기절 도망!
아!
기돌!
아!
그렇지! 앙!
평타!
아!
아!
야, 우리 캥 좀 부르자.
오케이.
도와달라고.
빨리 하나, 둘, 피 엄청 찍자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내가 정글이었으면 나갔다, 게임.
<laughs> 지원아, 지원아, 지원아! 아! <laughs>
뭐야, 우리 원대 어디 갔어? 와, 061 뭐야. 이거 형동님 트롤로 신고하겠는데? 신고해야 되겠는데?
도발시키지 마. 상대 도발하지 마. 도발, 안 돼, 안 돼. 아,
와, 방금 쩔었다. 와! 방금 개쩔었다. 와!
야, 이거 뭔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짜!
어!
아! 아쉬워라. 일단 이거 킨 왔다.
어?
뭐?
아, 원딜 누가 키웠냐?
<laughs> 잘 컸대. 그러네. 잘 자랐네. 어머, 탈론, 탈론, 탈론. Nice! 1kill 했어, 1kill 했어!
아! 아, 재현아, 나 불 좀 꺼줬어야지. 얼음 속성이잖아, 니.
예! 예! <laughs> 이거 트롤 아니야, 트롤?
아이씨야! 아이씨, 불렀어!
트롤, 와! 와, 트롤! 와!
아, 재현아, 오더 좀 해줘.
오더? 일단 봉글레 파스타 하나, 그리고 오더 해달라며. <laughs>
<laughs> 야, 달라붙다!
조심해, 도망가! 아, 나 우리 팀 뭐해, 진짜 원딜! 와, 22, 12 뭐야. 와, 네 자리다. 11, 1000, 1101. 이건 다른 의미로 와우 아저씨 나와야 된다. 형덕이 스코어를 보고 놀란 와우 아저씨 화면 밑에서 슬 나오더니 와우? 띵! 하고 다시 내려가는 장면.
이거, 다리 부셔! 어, 아파!
아하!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, 제발, 제발!
나이스! 야!
야, 나 level up 좀 해야 되니까 나 저기 블루 좀 먹을게.
블루는 내가 먹어야 돼. 그쪽은 김블루나 먹고 내가 블루 먹을게.
아, 오지 말라고. 아, 진짜.
아, 내 거야 이거. 아, 나 우리 팀 루시안 트롤 진짜 저거.
후, 살았다. 휴. 어, 안돼! 트롤! 아, 트롤!
와, 이거 와우! 와!
와, nice!
와, 잘 막았다, 탈론.
Nice!
야, 탈론. 아, 나왔다.
Nice, 우리 팀원들!
아. 야, 애니비아 미쳤다, 진짜.
봐봐, 야, 나 블루 조금 쓰고 너한테 양도한 거라니까?
<laughs>
인수인계한 거야. <laughs> 야, 이거 저거 유인작전이 아닐까?
오케이, 마지막에 태전자포! 야!
세!
미쳤고요! 애니비아 미쳤고요!
재원! 미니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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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쌤!
와!
그대로 멈춰.
와! 방금 탈론 낀 거 봤어! 와! 와, 나 진짜 너무 잘한다.
재원아, 재원아, 너 연습하지 말기로 했잖아, 우리.
아, 나 연습 안 했는데 이게 천부적인 재능. 이야.
김재원!
아! 우리 팀 소포 리포 좀요. 아, 나구나, 소포. <laughs> 우리 팀 원딜 리포 좀요.
<laughs> 수고해요.
우리 팀 원딜 리포 좀요.
즐겜요. 아, 즐겜했다.
아, 빡겜 했는데 우리 팀 원딜 때문에 졌다. 나보다, 와, 이거 사람이야, 이게 나보다 딜량이 작아. 와, 이게 말 됩니까, 여러분들?
야, AP는 원래 많아.
아, 안되겠다. 이거 1대1 뜨자. 진 사람이 여장하기 어때? 내가 샌드박스한테 요청해서 완벽한 퀄리티를 요구하는 여장 내가 어때? 1대1.
야, 뭔 여장이야. 야, 할 거면 코스프레를 하지, 뭐 여장이야.
여장 코스프레. 그 여장 코스프레 고퀄리티로 go? 쫄리면 리타 하시던가.
아씨.
Go?